사도 바울은 3장 앞부분에서 우리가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보다 더 소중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 아브라함의 후손인 예수님을 통해서 실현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에 따르면 율법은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율법이 쓸모없는 게 아니고 19절 이하에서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말합니다. 오늘 본문 23절, 24절도 율법의 기능에 대한 말씀입니다. 율법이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해 준다고 말합니다. 23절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사람이 율법 아래에 매인다 하는 말은 사람이 율법을 지키면서 그 율법의 지배를 받으며 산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영원히 율법 아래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오기 전까지만 그렇다고 하였습니다. 율법은 사람을 감시하고 죄를 깨닫게 하고 죄책감을 불러일으켜서 죄를 짓지 않도록 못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기의 연약함 때문에 죄를 짓고 맙니다. 그리고 그 죄 때문에 죽을 운명에 처합니다. 그럴 경우에 율법은 그 죽어가는 사람을, 죽을 운명에 처한 사람을 돕지 못합니다. 정반대로 율법은 죄를 범한 사람은 죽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율법에 얽매인 사람은 결국 절망에 이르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율법의 때가 지나가고 믿음의 때가 오게 하십니다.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라고 했는데 여기서 계시한다는 것은 열어서 보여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바로 이 믿음의 때, 믿음으로 사는 시대를 열어주시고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가 되면 율법은 그 기능을 다하고 그 시대가 끝나고 맙니다. 24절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율법은 사람들을 죄의 기능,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는 초등교사와 같다고 말합니다. 율법은 제멋대로 죄를 짓고 살아가는 이 유치한 사람들을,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을 가르치는 교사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은 이렇게 죄에 얽매여 있는 사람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예수님께로 인도한 다음에는 더 이상 할 일이 없습니다. 25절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우리는 이 초등교사 같은 이 율법의 인도를 받아 예수님을 믿는 데 이릅니다. 그런데 율법의 시대를 거쳐서 이렇게 믿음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이 율법이, 이런 초등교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더 이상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초등교사 같은 율법의 지배에서 벗어나 좀 더 성숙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율법의 시대와는 다르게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러 제사 규정, 정결례, 어떤 안식일이나 유월절 같은 절기 규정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습니다. 율법의 시대에서 벗어나서 믿음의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26절부터 29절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법, 믿음의 시대를 사는 법에 대해서 말합니다. 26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율법으로 사는 것과 믿음으로 사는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은 율법 규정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규정을 지키는 삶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 안에 머문다는 것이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새로운 신분입니다. 율법의 시대에는 우리가 율법에 얽매여 있는 이 율법의 종으로 살았습니다만, 이 믿음의 시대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자유인으로서 살아갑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얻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갑니다. 27절은 이것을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고 표현하였습니다. 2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바울은 세례 받는 것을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 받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와 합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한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 당시에 옷은 사람의 신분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왕은 왕의 옷을 입고, 귀족은 귀족의 옷을 입고, 평민들은 평민의 옷을 입고, 노예는 또 노예의 옷을 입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옷을 보면 그 옷을 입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은 사람, 바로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 믿음의 시대를 사는 사람의 특권입니다. 28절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진 사람은 더 이상 유대인이나 헬라인, 또 종이나 자유인, 또 남자나 여자 이런 정체성에 얽매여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다 하나님의 자녀이고 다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민족이나 성별이나 신분 같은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두 다 존귀한 사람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사람들 사이의 모든 차별을 다 극복하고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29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했는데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 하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을 상속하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거나 유업을 잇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즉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 될 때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율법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준 후에는 그 기능을 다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닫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더 이상 율법에 얽매여 살 필요가 없습니다. 초등학생처럼 어떤 유치한 규정들에 얽매여서 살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율법의 시대에서 벗어나서 이 믿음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율법에 얽매인 노예나 미숙한 사람으로 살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 자유로운 사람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처럼 살아갑니다. 지연이나 혈연이나 신분이나 지위나 성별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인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율법이나 온갖 규정에서 얽매인 삶에서 해방된 자유인으로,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율법을 지키는 삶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닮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꿈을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또한 온 세상 모든 사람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꿈을 품고 살게 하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주님과 온종일 동행하며 거룩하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